가자고.
서일 하버드 제 일 화 쉿!
아, 네, 너무 예쁘게 나와요.
비밀이에요.
에라이! 어머. 다 찍혔고요. <laughs> 나중에 돌려보면 다 나오고. 어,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대사가 십구 분밖에 없다고.
안녕하세요.
소녀, 저화를 연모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게 무슨 소리냐?
오래전부터, 아니, 이미 한참 전부터 저화를 마음에 품고 있었어요.
그래. 하지만 넌 넷이지 않냐?
잠깐 잠깐.
너가 네?
준이야, 너 지금 연기를 하고 있는 게 맞아?
예예. 아, 근데 약간 좀 목표를 좀,
그건 연기가 아니라 소꿉장난이야, 소꿉장난.
아, 알겠습니다. 좀 더 목표에 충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배운 발성은 어디 갔지?
아, 죄송합니다. 그래. 너가 나를 그렇게 생각할 줄 몰랐구나. 하지만 너는 육십 살이고 난 아직 열여덟인걸.
하지만 소녀, 마음만큼은 열다섯이옵니다.
이
자, 킥 찰게요.
안녕하십니까. 예비번호 십칠 번 김준입니다. 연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걸 지키기 위해선 부드러워야 돼. 아니! 더 강력해야지 끝까지 지켜낼 수 있어. 아니야. 부드러워야 돼.
아이!
어?
이 새끼 온다 온다. 이 새끼들이. 야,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죄송합니다.
이어진 한해 쓰더니 뭐 저기서 공부하고 있는데. 씨. 엎드려. 학교를 학교를 늦게 와? 학교를 늦게 와? 학교를 늦게 와? 학교를 늦게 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똑바로 하자. 어? 네.
사직서 수리 부탁드립니다. 저 저희 학원 앞으로 이렇게 대학 비리하면서까지 있는 거 이해 못하겠습니다. 수리해 주십시오.
후회 안 하는 거지?
당연하죠.
나가.
안녕히 계세요.
오후가 대장. 하, 정말 처참하군요.
자, 이제 회의 시작합시다.
네. 저희 학교가 앞으로의 여러 역량을 위해서는 전 최소 다섯 명 이상 서울대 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서울대 다섯 명이 말이 말이 되는 소린가 이게.
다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 정도도 보내지 못하면 저희 학교에선 지금 가망이 없어요. 내년 내후년이 없단 말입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이제 저희 학교에도 상황이 예? 이게 심상치가 않아요. 저희 학교가.
입시반을 만드는 거죠.
입시반.
입시반을 만들어서 최소 다섯 명은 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입시반 관리는 누가 합니까? 입시반 관리는 누가 해요?
당연히 제가 하죠.
그러면 모든 책임은 당신이 지는 겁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연하죠.
만약 입시반 다섯 명이 서울대를 못 간다. 그럼 이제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그때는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안 보낼 거라는 생각이 없기 때문이죠.
당신 정말 무지막지하군요.
당연하죠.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무지막지 인간인 걸 모르셨습니까?
그러면은 책임은 당신이 지는 걸로 하고 회의는 여기까지 합시다.
얘들아, 얘들아, 다 왔니? 하, 자리가 다 찬 거 보니까 다 오긴 왔구나. 자, 수업 시작할게.
선생님, 준이 안 왔는데요?
자, 우리는 소리를 어떻게 내보내야 된다 했어? 사람 입이 이렇게 있어. 그럼 우리가 입이 이렇게 있고 연구개가 이렇게 있겠지. 그리고 성대가 이렇게 있는데 소리는 선생님이 여기 연구개를 거쳐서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지. 그럼 소리 이렇게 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 우리 몸에는 횡격막이 있다. 여기에 있는 게 횡격막이야. 이 횡격막을 사용해서 소리를 이렇게 보내줘서 그 소리들이 이렇게 나와야 하는 거야. 그래야 너희가 지금처럼 그지 같지 않은 소리를 낼 수가 있어. 근데 너네가 이렇게 다 자고 있으니까 똑같이 그지 같은 소리가 날 수밖에 없.
특별반에 들어와라.
그 얘기할 거면은 그냥 가세요.
언제까지 지각만 하고 살 거야. 너도 이제 좀 바뀌어야지.
아니 뭐 거기 들어가면 뭐 변해요, 인생?
네 인생이 변하겠지. 내일 아침 열 시까지 특별반 앞으로 와. 알았지?
안녕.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